삼이 플래시 화이팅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와요. 허허, 살게 존나게 많구만. 사보겠습니다. 무조건 사야지. 전설마석. 안 사면 지는 거잖아. 다 샀어요. 얼마입니까 이거? 이거 빨리 계산해줘. 얼마야 이거? 백삼십만 원 쓴 거라고? 왜 네가 계산한 거보다 많냐? 백삼십사만 이천 원. 마석 묘약을 까야 되는 게 맞잖아. 그치? 이거는 많아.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맞잖아 이거. 마석 묘약을 까야지 전설을 만들 수 있는 거 맞죠? 영웅 있는 사람은. 맞지 형들? 이거지. 어, 이거야 이거. 맞지? 이거지. 뭐야? 야, 전설 마석을 주네 미친 새끼? 야, 이거 루스칼 아니냐 무조건? 야, 이거 해자 패키지인데? 돈이. 절규에 이거, 절규 이거 받아야지. 무조건 이거지. 이거잖아. 받고. 자, 무조건 백구십만 넘겠네요 오늘.
반달 가면 팔십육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 자, 불색이 받았고요. 까면 안 되는 거고. 불 하나만 나오자. 불 하나만 나와요.
안 친다고? 안 친다고? 언제부터 천하의 큰별이가 쬐습니까? 자, 보라색 뭐가 나오는지 눈 크게 떠봐줘. 어, 뭐 하나 나왔어. 땅 나온 것 같아, 땅. 아, 물 나왔고요. 아, 바람 나왔고요. 돼지 나왔고요. 어둠 나왔고요. 잘 나오는데? 어, 물 나온 것 같아, 방금. 하나 또, 또 나왔어. 술 먹어갖고 잘 안 보여. 돼지 나왔고요.
전설 탈것 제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돼지 나왔고요. 씨발, 돼지 좀 그만 나와. 불 하나만 줘, 불. 이제 안 나오냐? 이제 안 나와? 맞아? 어, 불의 별조각 하나 나왔어요. 불 나왔어, 방금. 쌍파랑 좋고요. 하나 더 줘. 어, 어둠 하나 마지막에. 자, 보면은 자, 불 네 개, 돼지 다섯 개, 바람 두 개, 물 세 개, 어둠 두 개. 아, 개자 패키지네. 별자리 상자 가방이 또 있다고? 아, 여기 또 있네. 어, 뭐야, 뭐야, 두 개 나왔어. 어둠이랑 뭐, 어둠 또 나오고, 뭐 어둠 세 개. 뭐야, 이거 개자네? 뭐지? 어, 뭐야, 또 나왔어. 불불. 야, 이거 뭐냐, 이거? 어둠, 불, 어둠. 맞냐, 이거? 불 여섯 개, 어둠 일곱 개, 돼지 다섯 개, 바람 세 개, 물 세, 물 다섯 개. 맞아, 이거? 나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딴 사람 백구십칠 개, 씨발, 개오지네. 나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딴 사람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주크. 저거 하나 받아주고. 잠깐만요. 스킬 보자.
성찰 만족 하나씩 받으면 되겠다. 칠칠렙.
말리부님 추천 감사합니다.
성찰 만족 하나씩. 별자리 합성하고. 아, 눈 아파 씨발. 합성 확률은 여전히 빡세네요. 오, 네 개, 두 개 좋아요. Not bad. 안 나온 것 같고. 두 개 좋아요. 아, 한 개 좋고요. 한 개 좋고. 땅 하나. 오, 바람 두 개. 게이드. 오, 어둠 하나. 바람 하나. 야, 불 여섯 개, 바람 다섯 개, 물 다섯 개, 바람 여섯 개, 땅 여섯 개, 어둠 여덟 개. 뭐냐? 맞냐? 맞아? 자, 이제 이거 땅을 좀 바꿀게요. 재수없거든, 땅이. 시원하게 땅을 바꾸겠습니다. 인정? 땅은 아니잖아. 불이잖아. 이거 인정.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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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불불불불 좋죠? 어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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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게 지금은 농사섭이라 별거 아닌데 되게 좋은 거야. 땅 아니잖아. 그죠? 예, 시원하게 불로. 그래, 끝. 끝났습니다, 형들. 어, 치명타 백이십오 나쁘지 않아요. 치명타 칠십오 나쁜데? 공격력 육십, 음, not bad. 치명타 백.
아이씨. 그렇지. 올라가야지. 됐네요. 그러면 자, 바람 바람 바람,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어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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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아, not bad. 자, 이래서 누가 돌리냐 새로. 와, 화피싸게 마지막에 제대로 떴다. 와, 마지막에 이빠이 떴다 진짜. 인정. 어, 맥스 떴네. 오, 맥스야 씨벌. 오, 맥스 게이드. 맥스 인정? 맥스. 자, 다 썼어요. 이제 끝났나 본데?